샴푸로 머리만 감으시나요? 다양한 쓰임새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하지만 그러기 전에 샴푸는 도대체 언제 어디서 생겨난 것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윤기 나는 풍성한 모발은 미의 척도 중 하나로 여겨지기도 하는데요. 오래전 우리나라에서는 창포로 머리를 감기도 했죠. 바빌로니아에서는 비씨 삼천 년경부터 동물의 지방과 재를 섞어 몸을 씻고 머리를 감았다고 합니다. 알칼리라는 단어는 아랍의 연금술사들이 연금술 도중에 어떤 식물의 재가 미끈한 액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알게 되며 만들어진 것이랍니다. 팔백 년경 시리아 알레포에서 처음 등장했던 것으로 추정되는 고체 비누는 올리브유, 월계수유, 잿물을 함께 끓이고 식혀 덩어리로 만든 다음 잘라서 썼는데 십일, 이 세기 십자군 전쟁에 참여했던 군인들에 의해 유럽으로 오게 되었고 스페인 카스티야의 올리브 비누는 아직도 사랑받고 있다고 합니다. 샴푸란 단어의 원조인 인도말 참포는 천연 세제를 사용해 몸의 아픈 부위를 마사지하고 정결하게 씻어내는 행위를 가리킨다고 합니다. 인도에서는 오늘까지도 천연 세제로 사용되고 있는 soapnut 또는 soapberry란 이름으로도 불리는 사핀두스 열매와 여러 허브를 끓여 만든 추출물로 머리를 감았다고 합니다. 인도의 여행가이자 의사이며 기업인이었던 딘 마호메드는 천팔백십사 년 영국의 브라이튼에 인도식 목욕탕을 열었습니다. 통증 치료 효과까지 입소문이 나면서 지역의 병원들이 환자들을 보낼 정도였고 영국 국왕의 샴푸 외과 의사로 임명되기까지 했다고 하네요. 이십 세기 들어 독일의 약사이자 발명가 한스 슈바르츠코프는 회사를 세워 천구백이십칠 년에 사상 최초로 병에 든 액체 샴푸를 출시했습니다. 이 회사는 헨켈에 인수되어 백이십여 년의 역사를 아직도 이어가고 있지요. 샴푸의 대중화는 미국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분말 샴푸에 이어 합성 계면 활성제 샴푸가 아이보리 비누로 유명한 미국 피앤지에서 천구백삼십 년대에 탄생해 대량 생산되었습니다. 하지만 합성 계면 활성제는 피부와 건강에 좋지 않고 자연 분해가 되지 않아 심각한 환경 오염의 주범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칠월 멕시코 푸에블라주에서는 주민들의 과도한 세제 사용으로 오염된 생활하수가 하천에 흘러들어 무려 오 미터가 넘는 거품산이 만들어져 국제사회를 놀라게 하기도 했죠. 오늘 본문 내용은 샴푸로 할 수 있는 다른 일에 관한 것인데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변기가 막혔을 때 샴푸로 뚫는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때가 절은 와이셔츠의 목 부분은 샴푸로 문질러 세탁하면 깨끗해지는데 아마도 중성세제가 개발되기 전에는 이런 팁을 사용하셨던 분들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그럼 샴푸로 할 수 있는 일에 관한 오늘의 영어 본문을 함께 읽어볼까요? What do you do with shampoo? 샴푸로 무엇 하시나요? You use shampoo to wash your hair, but it has many other uses too. You use shampoo to wash your hair. 당신은 샴푸를 사용해서 머리를 감지만, 감지만 but it has many other uses too. 다른 용도도 많이 있답니다. You can clean a dirty hairbrush with it. 당신은 더러워진 머리빗을 with it, 그러니까 샴푸로, 그거 it은 샴푸를 가리키죠. 샴푸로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Fill a bowl with water and a little bit of shampoo. 어, bowl에 물을 넣고 그리고 샴푸를 조금 넣어주세요. Then put the hairbrush in the bowl for a few minutes. 그리고 나서 그 머리빗을 for a few minutes, 몇 분 동안 bowl에 담가두세요. Shampoo washes skin oil and dirt off the hairbrush. 샴푸가 그 머리빗에서 피부의 유분과 먼지를 씻어냅니다. If your sweater shrank after washing, mix shampoo and water. If your sweater shrank after washing, 당신의 스웨터가 어, 세탁 후에 줄어들었다면 샴푸와 물을 섞으세요. Put the sweater in the mixture for fifteen minutes. 그 스웨터를 그 혼합액에 for fifteen minutes, 십오 분 동안 담가두세요. Then rinse the sweater in clean water. 그리고 나서 그 스웨터를 깨끗한 물로 rinse, 헹궈주세요. Your sweater will return to its normal size. 당신의 스웨터는 원래 크기로 돌아올 것입니다. To remove a stuck ring from your finger, add a drop of shampoo on the ring and twist the ring from side to side. To remove a stuck ring from your finger. 당신의 손가락에서 꽉 낀 반지를 빼내려면 add a drop of shampoo on the ring. 샴푸를 한 방울 방, 어, 반지에 떨어뜨리고 and twist the ring from side to side. 그리고 반지를 이리저리 이쪽 저쪽으로 비틀어 보세요. Then you can take off the ring without hurting yourself. 그러면 당신은 당신 손을 다치지 않고 반지를 뺄 수 있습니다.
What a useful invention. 얼마나 멋진 발명품인가요? 멋지긴 하지만 환경에는 환경을 생각하면 이제 사용량을 좀 줄여야겠죠? 그렇다고 쓰지 않을 수는 없는 세제류는 환경과 건강을 생각해서 사용량을 줄이거나 몸에 남지 않도록 깨끗이 씻어내는 것은 어떨까요? Thank you for watching.